샬롬.
샬롬! 안녕하세요. 저는 이청년부 총무 김베드로 아니라 김현중입니다. 오늘은 제가 묵상과 나눔 시간 게스트로 나왔는데요. 목사님께 그 질문을 또 몇 가지 드려보겠습니다. 그 나눠주신 또 말씀에서 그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대하였는가, 그 질문에 대해서.
먼저 이제 종교 지도자들이 어떠한 사람인지에 대해서 좀 알 필요가 있는데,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유대인 사회에서 가장 존경받는 인물, 가장 힘이 강한 사람들, 또 자기들이 목표하고 목적한 바는 절대적으로 이루려고 했던 욕망이 대단한 사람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아서 예수님을 대하는데 하나님의 아들로 대하지 않고 거짓된 그리스도로 대하였어요. 거짓된 그리스도로 대하면서 자기들이 가지고 있었던 시기와 질투, 이것을 예수님께 다 쏟아놓았다는 사실이죠. 이 말은 자기들의 이야기가 더 많이 나와야 하는데 예수님의 이야기가 더 많이 나오자 예수님에 대한 분노를 느끼고 예수님을 거짓의 대상으로 여겼던 거예요.
그러면 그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그 예수님을 잡아들여서 예수님을 또 해하고 또 공경에 빠뜨리기 위해서 그 거짓 증언들을 늘여놓잖아요. 근데 그때마다 예수님께서는 침묵을 유지하셨고 말씀을 하지 않으셨는데 대제사장이 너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가 맞냐라는 질문에는 침묵을 유지하지 않고 내가 그리스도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침묵을 유지하시다가 그렇게 말씀을 하신 이유는 혹시 뭔가요?
그러니까 거짓의 대상들에게 진리를 말씀하신다고 거짓된 종교 지도자들이 그것을 받느냐? 아니었어요. 그걸 예수님이 아시고 아주 심플하게 대답하세요. 내가 그로라. 내가 그 사람이다. 이것 이외에는 부연 설명이 전혀 없다는 점을 생각해야 돼요. 예수님은 그들을 간파하시고 진리를 받아들이지 아니할 것을 아시고 거짓된 그들에게 내가 그 사람이다. 이렇게만 간단하게 얘기하신 거예요. 이해가
간단하게. 간단하게. 네.
아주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이해가 됐어요?
네, 간단하게 이해가 됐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역시 베드로답게.
<laughs> 그러면 두 번째 질문으로 가볼까요? 그 거짓의 본질에 대해서 또 그거를 여쭤보셨는데, 그거는 제가 생각을 해보다가 잘 이게 답이 안 나오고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이 생각하시는 거짓의 본질은?
그러니까 목사님이 질문에 거짓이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이 아니고 거짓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물어본 것은 의도적인 질문이었어요. 거짓하면 그냥 남을 속이는 것, 속임수라고만 생각하는 경향이 굉장히 짙어. 헌데 거짓의 본질은 인정하지 않는 데에서 나오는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에덴 동산에서 사탄은 거짓을 가지고 아담과 하와에게 들어가서 선악과를 따먹어도 죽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이 마귀는 인정하지 말라는 뜻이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잖아요. 그렇죠? 그 말씀에 거부감을 갖게 하고 그 말씀을 선택하지 아니하고 자기가 말한 것을 선택할 수 있도록 이 사탄이 거짓말을 아담과 하와에게 했어요. 이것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게 만들려고 하는 의도에서 나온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거짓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 거짓으로 예수님을 잡아서 처형하려고 했던 거예요.
아,
이해가?
네, 조금씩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그런 거짓들에 대해서 그 거짓을 대한 예수님의 자세는 어떠하셨나요?
첫 번째 질문하고 서로 맞물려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예수님은 그 종교 지도자들이 이야기했을 때 아주 심플하게 얘기했다 그랬잖아요. 그들이 받아들일 거에 대한 부분을 생각하시면서 아, 이 사람들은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이에요. 이 질문에서 마찬가지로 거짓 증인들을 세우는데 예수님은 딱 침묵하세요. 왜? 이들 역시 거짓에 대한 확고한 의지들이 있기 때문에 진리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을 예수님이 아셨기 때문에 그냥 침묵하시고 고난을 그대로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거짓이 난무하잖아요. 거짓이 난무한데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일일이 다 답변한다고 해서 그들이 받아들이는 건 아니에요. 좀 철학적인 질문이라 뭐 현중이가 긴장을 좀 하는 것 같은데 긴장 풀고.
네. 네. 괜찮고.
어,
아, 그러면 <clears throat>
음.
이거를 저희가 조금 현실에 반영을 해서 물론 우리가 크리스찬이고 그리고 주님을 믿는 사람들로서 청년들로서 나의 그런 모습들을 부인을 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뭐 친구랑 어떤 모임에서나 또 친구들이랑 있을 때 내가 크리스찬임을 부인을 하고 또 그런 모습들을 숨기고.
그런 것들과 어떤 연관이 있느냐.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그 생각들이 이런 것과 무슨 연관이 있느냐 하는 질문 같아.
음. 네.
전문가 입장에서 볼 때는 말이지.
네. 네. 네.
이제,
정확히
그러니까 우리는 남을 속이지 않는 게 진실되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그 다음에 나는 남을 속이지 않으니까 나는 늘 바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자, 그런데 아까 거짓의 본질을 이야기했잖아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 다 거짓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위에 보면 착한 사람들 많잖아. 거짓말 거의 안 하는 사람들도 많잖아. 그러면 그 사람들은 거짓과 연관되지 않느냐? 아니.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모든 삶은 다 거짓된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사는 삶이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야. 그러니까 내가 자꾸 숨기려 한다 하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싶다는 액션일 수도 있어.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Right?
<laughs> 오케이.
<laughs>
음. 그러면 하나 그냥 조금 주제랑 벗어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질문. 그 보통 주제를 넘지 말라는 말이 있는데 오늘은 오케이.
네, 네, 주제 한번 넘어 보겠습니다.
오케이.
그 베드로가 그 예수님이 이렇게 끌려가시는 상황에서 멀리서 뒤쫓아가면서.
이제 시간이 아주 굉장히 많이 갔기 때문에 여기서 자르지 않으면 심야 예배로 넘어갈 거예요.
네, 네, 음, 아,
자, 그러면은 다음을 기약하면서 오늘은 여기서 끝.
네, 음,
하나, 둘, 셋.
빠바.
빠바.
<laughs>